그렇게 안 하고 판매를 많이 하고 소득을 올리는 건 정말 어려운 영역이거든요. 오랫동안 영업을 해야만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근데 그러기는 또 신입분들이 정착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봤었을 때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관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동차 영업 그만두고 보험 영업 시작한 이유 두 번째 이야기 드리려고 영상을 켰는데요. 두 번째 이유는 온라인 영업입니다. 자동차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온라인 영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동차 영업사원, 그러니까 제가 했었던 브랜드는 국산차 영업을 했었는데 국산차 영업은 온라인 영업을 했으면 안 됩니다.
약 팔
벤츠나 비엠더블유 외제차 딜러분들은 유튜브도 하시고 온라인에서 활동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현대자동차나 뭐 기아자동차 이런 곳에서는 온라인에서 어떠한 활동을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실제로 제가 아는 영업사원분도 유튜브를 거의 십만 구독자가 넘으신데도 거기에 이름을 걸지 못하시고 어디 대리점인지 연락처나 이런 걸 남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신입이었었을 때 있었던 일인데 이런 걸 모르고 블로그도 막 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했었는데 판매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다음에 문제가 되는 걸 그때 알았죠. 그래서 그런 걸 다 내리고 했었고, 카페나 이런 데에서도 소개를 제가 많이 받았습니다. 고객님들이 소개를 해주시게끔 제가 유도를 많이 했죠. 서비스도 좀 드리고 세밀하게 챙겨 드리고 소개해 주시면 답례도 꼭 해드리고, 다른 자동차 브랜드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것들이 제가 일했던 곳에서는 문제가 됐었어요.
미터 안전운행하십시오.
그래서 인스타는 당연히 하면 안 됐고, 유튜브도 차량 설명 유튜브도 했었는데 제 거를 걸면 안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 보험 쪽은 온라인 영업이 가능하거든요. 보험에 관한 상품도 내가 잘 추려가지고 상품을 또 할 수도 있고, 온라인 영업을 무조건 해야 하는 이유가 그렇게 안 하고 판매를 많이 하고 소득을 올리는 건 정말 어려운 영역이거든요. 오랫동안 영업을 해야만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근데 그러기는 또 신입분들이 정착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봤었을 때는. 지금 자동차 영업 하시는 분들 아마 고충이 많이 있으실 건데, 그전 영상에서도 보내드린 것처럼 그 일 대일로 상담을 해드리겠다 하고 신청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이번 달부터 만나 뵙기로 했는데 뻔할 거예요. 어떻게 자동차를 팔아야 할지 모르겠다. 왜냐면은 이게 판매가 우선 돼야 소개를 받을 수가 있고, 소개가 나오고 나서 계속 영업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우선 판매 자체가 어려우니까 당직 손님밖에 없는 거죠 사실. 근데 왜 외제차 영업사원분들도 온라인을 하고 할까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보험 영업을 시작한 결정적인 이유 두 번째는 온라인으로 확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심의만 통과를 하면 컨텐츠를 언제든지 올릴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보험 영업을 선택한 것도 있습니다. 자동차 영업 그쪽 일을 뭐 비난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업계에 있는 분들 더 잘 아실 거예요.
약 이백 미터 미터 이동식입니다.
온라인 영업, 뭐 인터넷 영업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제가 심지어는 카페에서 소개를 제 고객님들이 해준 거를 그 본사분들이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사가 나와서 제재를 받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온라인에 대한 그런 것들이 정말 자동차 업계는 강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저는 좀 그런 것들을 또 해보고 싶었고, 인스타에 광고도 해보고 싶고, 유튜브도 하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자동차 영업에서 보험 영업을 결정적으로 이동하게 된 이유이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일 년째 보험을 일을 하고 있고 보험 영업에서 온라인 쪽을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쪽으로 하니까 확실히 아직 경쟁자가 많아서 막 엄청나게 크게 성장은 못했는데 꾸준히 하면 성장할 거라고 믿고 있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보시고 하기 때문에 온라인은 정말 꼭 필수인 것 같습니다. 보험 영업 하는 데 있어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 제가 온라인 영업 하고 싶어서 보험으로 온 것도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